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그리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믿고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닌가 봐요. 아직 젊으시네요. 아이들은 자기가 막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난 뭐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살면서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안 되는 거 부딪히고 알게 되고 하면 할수록 나는 그만한 사람이 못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반대로 뭐 특별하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기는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 것보다는 힘에 부치는 일을 해야만 된다는 그러한 것 때문에 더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과대평가하는지 아니면 과소평가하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과대평가도 그렇게 좋은 거 아니고요, 과소평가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알고 그리고 그 능력 그리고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오늘 우리의 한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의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십니다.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변화하시고 그 일이 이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 동안에 산 아래에 남아있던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한 아이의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귀신 들린 아들. 마태복음에서는 간질이 들렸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서 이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실 이 아버지는요, 예수님을 기대하고 왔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이면 내 아들을 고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왔지만 막상 왔는데 보니까 예수님은 안 계셨습니다, 그때. 그래서 대신에 제자들에게 아이에게 들려있는 귀신을 좀 쫓아달라라고 말을 했는데, 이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는 일은요, 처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쩌면 제자들 생각했을 겁니다. 아예 뭐 그 일쯤이야 라고 해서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일은 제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귀신은 쫓겨나지 않았고 제자들은 힘만 빠졌고 또 거기에다가 창피까지 당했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내려오십니다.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어찌된 일인지 물으시고 제자들이 이렇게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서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야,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에 내가 언제까지 참느냐라고 꾸짖으셔요. 그러고서 아이의 아버지와 대화를 이어갑니다. 결국 예수님에 의해서 귀신은 쫓겨나가고 아이는 온전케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계에 대해서, 어떤 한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자. 첫 번째로는요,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모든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요, 한계는 끝나는 선이 아니라 뛰어넘는 선이다라는 겁니다. 한계에서 끝나는 거는 그건 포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한계는 뛰어넘는 선이어야 된다. 그리고 그 한계는요, 우리의 힘으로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으로 뛰어넘어야 된다. 왜 한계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하는 것이 한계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건 한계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나의 한계는 물음표 딱 찍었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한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한계를 해결하거나 극복하거나 뛰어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 우리의 삶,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무언가 부딪히는 것이 있고 무언가 침체되는 것이 있고 무언가 안 풀리는 것이 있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는 한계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한계를 먼저 알아야 된다. 나의 한계는, 이 아이의 아버지는요, 자기의 한계를 알았어요. 무슨 한계? 자기가 자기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고칠 수 없다는 것, 자기의 능력으로는 귀신을 내쫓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반면에 산 아래에 이 제자들, 예수님의 남은 제자들은요, 자기들의 한계를 몰랐어요. 아, 우리도 할 수 있겠지 하고 달려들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했느냐? 이 제자들이요, 귀신을 쫓아봤거든요. 지금 마가복음 오늘 읽은 것이 마가복음 9장입니다. 근데 마가복음 6장에 보면 앞에 일이에요. 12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옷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귀신도 쫓아내 봤고요, 병도 고쳐 봤어요. 안 한 거 아니에요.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당연히 자기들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주님으로 받은 능력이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자기들의 믿음이 약해진 걸까요?
문제는 뭐냐? 자기들의 한계, 할 수 있는 능력은 이만큼 있었는데 그것이 줄어들었다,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마치 삼손이 힘이 세가지고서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쳐서 죽이는 그러한 일도 했지만 결국 머리가 깎이고 나가지고서 똑같은 줄 알았어요. 내가 힘을 떨치리라 하고 일어났지만 결국 힘은 쓰지 못했다라는 것. 자기의 힘이 사라졌다는 것, 자기의 한계가 무너졌다는 것을 몰랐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한계를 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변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 임병창 집사님, 안 집사님 팔굽혀펴기 몇 개 하세요? 못해요? 많이 못해요? 모르시죠? 예, 안 해봤으니까. 최근 들어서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까 일부 예배 때 우리 육사생도 효빈군이 왔어요. 팔굽혀펴기 몇 개 해야? 그랬더니 100개 한대. 왜 그렇게 대답이 훅 잘 나오냐? 예? 하니까. 예, 평소에 하니까 알잖아요. 안 하면 몰라요. 한계는 부딪혀봐야 하는 것이고 늘 점검해야 됩니다. 제가 오래, 오래 달리기를 좀 잘하거든요. 예, 고등학교 때 그래도 학교에서 뛰면은 잘 뛰었어요. 단거리는 그냥 그냥 한데 장거리는 800m 뛰었을 때 2분 23초. 반응이 없구나. 그런 게 모르시니까. 1000m는 3분 20초 정도 그렇게 뛰는데 못 뛰는 거 아니거든요. 지난 수요일 날 김순영 양궁장을 갔어요. 트랙 한 바퀴가 전 700m인 줄 알았더니 또 일부 예배 때 또 650m야 그러시더라고. 우리 집사님. 650m. 한 여섯 바퀴, 대여섯 바퀴 돌았나요? 걸으면서 돌으니까 그냥 뭐 땀도 별로 안 나고 그래요. 그래서 땀 좀 흘려야겠다 하고서 뛰었어요. 한 바퀴 반 뛰고서 죽는 줄 알았네. 한 10분은 걸린 것 같아. 아? 옛날 같으면 그냥 후다닥 뛰고 말았을 텐데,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 변한다는 것, 그 능력이 변한다는 건 한계도 변한다는 겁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뜨거웠던 신앙이 그대로 있는 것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아, 옛날에 기도 많이 해놨어. 옛날에 많이 기도해 놓은 거 죄송합니다. 아무 소용없어요. 지금 하셔야지. 몸도 방치하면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방치하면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목요일 밤에 11시에요. TV JTBC에서 뭉쳐야 찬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운동이라고 하면은 이 최고를 달렸던 국가대표 선수 출신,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 선수, 뭐 사격 진종오, 그 다음에 레슬링, 그리고 또 씨름에서는 이만기, 농구에서는 허재, 그리고 또 누가 있나, 하여간 여홍철 하는 이 사람들이 운동선수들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딱 모아가지고 뭐를 하느냐? 축구를 해요. 축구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나요. 왜 이렇게 못해요? 옛날에 진짜 날고기던 사람들인데, 운동이라고 하면은 둘째가라고 하면은 서러운 사람들인데, 야, 진짜 못하더만. 달리기도 못 뛰고 공도 못 차고. 왜 그럴까요? 안 해서 그렇고 자기 분야가 아니어서 그렇고 한계를 모릅니다. 뭐 할 것 같은데 의욕은 넘치는데 안 되더란 얘기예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와 산 아래에 남아있던 제자들을 비교해보면 그래도 그 귀신 들린 아들을 살리고자 의지해서 주님께 나온 그 아버지가 자기의 한계를 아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내 한계를 알아야 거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계를 모르면 시작이 안 돼요. 사실 오늘요, 주보를 만들면서 이 뒷면에 맨날 써놓는 거 넣지 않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얼마나 아는가 한 10가지 질문을 여기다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주위에서 다 말려요. 괜히 시험 들게 하지 말라고. 예? 그래서 괜히 서로 마음 아프지 말자 해서 안 만들었습니다. 과연 내 신앙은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 내 신앙의 정도를 알아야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알고 나면, 알면 뭐합니까? 인정을 해야 돼요. 사람들이 못한다는 거 알고 안 된다는 거 알면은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인정을 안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팔굽혀펴기 몇 개 못 하신다고 그러잖아요. 그 한 개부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까 100개 한다는 그 우리 육사생도는요, 100개 기준으로 해서 내려가지 않게끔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면은 기준이 됩니다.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말씀에 대한 깊이나 영적인 일에 체험이 없이 그저 믿음만 좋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 교만이고 착각입니다. 어느 단체나 열심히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열심과 실력을 두루 갖추면 좋겠는데 열심만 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다 보여요. 뭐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일은 안 돼요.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 자기의 한계, 자기의 능력이 얼마인지 모르는 그러한 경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생활도 그렇고 신앙생활도 그렇고 뭔가 실력으로 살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언젠가 문제가 터지고 맙니다. 모르면서 아는 척해도 안 되고 못하면서 할 수 있다고 나서도 안 됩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아예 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거, 그 말씀은 아니에요. 내가 있는 위치를 알고 그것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늘려가든가 넓혀가든가 높여가든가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자신들의 한계를 몰랐어요. 자신들의 능력을 몰랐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웬걸, 그들이 생각하고 있던 것은요, 뭔가 허황된 것이었습니다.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제가 군대 갔는데 저는 문과거든요. 근데 군대를 가서 자대 배치를 받아 갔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땅굴 찾는 데를 갔어요. 예, 땅굴 찾는 데를 갔더니 거기서 가르치는 것이 뭐냐면은 이 전방 뭐 10m마다, 거의 10m마다 시추공이라고 해가지고서 이만큼 직경 20~30cm짜리를 파요. 땅 300m까지 내려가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지형상에서 물이 고이거든요. 그러면 그 수위를 재는 거고, 왜냐면 땅굴 밑으로 나가면 물이 쑥 빠지니까 그 수위 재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마이크를 넣습니다. 수중 마이크를 넣어가지고서 그 음을 들어요. 그래서 24시간 그 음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지진 나면은 거기서 우리가 먼저 알아요. 어디서 지진 났다는 거. 그러는데 문과인데 쫄따구가 하나가 들어왔는데 이 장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제가. 저희 고참들 대부분이요, 기능올림픽 출신들이에요. 기능올림픽에서 상 타온 사람들, 뭐 삼성에서 브라운관 만들고 나오고 뭐 하는 그런 사람들, 전기하면은 한마디로 웬만한 그 수준급의 사람들을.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온 거예요. 그러니 골치 아프게 된 건 거야. 교육은 시켜야겠는데 방법은 없고. 그러니까 바로 이 선임들이 교육을 시키게 방법이 뭐냐, 책 하나를 딱 주면서 이 장비 매뉴얼 책 하나를 주면서 무조건 외우래. 2주 동안. 문과잖아요. 외우는 것도 잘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달달달달달 2주 동안 외워가지고 시험을 치렀어요. 90점이 넘었어. 야, 합격돼서 넘어갔어요. 그래서 군생활이 잘 풀리는 줄 알았죠. 3개월 뒤에 파견 나가 있던 고참이 들어왔네. 고참이 들어와가지고서 이제 저랑 같이 근무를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 시추공에서 수위 재려면 이제 나가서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가면서 이제 고참이 물어보는 거예요. 야, 이거 뭐냐?
그럼 이건 뭐냐? 딱 세 개 질문하고 더 이상 질문 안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날 오후에 전부 다 제 위로부터 그 고참 밑 다 얼차려 받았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왜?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빈 껍데기지, 한마디로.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빈 껍데기로 하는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는 것 같은데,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 제자들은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실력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그들은 실력부터 올리는 것보다 믿음부터 올렸어야 됐습니다. 창피를 톡톡히 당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들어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창피하니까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쉽게 말해서 너희 기도 안 했다 이거예요. 제자들 예수님 열심히 잘 쫓아다녔어요. 기적을 행하시는데 그들 같이 있었어요. 수많은 걸 겪고 그리고 그 일들을 경험하고 그리고 신앙생활 좋다고 예수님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다고 했는데 문제는 빈 껍데기들란 얘기입니다. 믿음의 부족이 기도의 부족이고 기도의 부족이 믿음의 부족이 되었습니다. 운동선수로 비하면요, 훈련의 부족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의지의 부족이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 세 번째는 뭐냐면은 한계는 포기하는 지점이 아니라 뛰어넘는 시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거기서 멈췄다면 그들은 초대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도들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필요한가? 제자들은 자신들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의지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두 부분으로 나뉘어요. 한 부분은 뭐냐? 믿는 단계, 내가 믿는 단계, 내 힘으로 믿는 단계, 내가 예배 나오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찬양하고 내가 말씀 보고 내가 하는 단계. 뭔가 그것이 대단히 위인 것 같지만 그것은 시작입니다. 이 내가 믿는 단계를 넘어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내가 하는 단계는요, 한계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는 것처럼 내가 스스로 믿으려고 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는 거 여러분들의 의지로 믿으려고 하면은요, 한계가 있어요. 안 믿어져요. 어느 부분까지는 믿어지겠는데 그 다음은 안 믿어져요. 그것은 내 힘으로 믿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뛰어넘어야 돼요.
야곱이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의 꾀를 가지고서 삼촌 집에 가가지고서 일을 합니다. 14년 동안 일을 했는데 남은 건 뭐예요? 처자식밖에 안 남았어요. 먹여 살려야 되는 처자식밖에 남은 거 없어요. 그런데 그 뒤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하는 거 그냥 무조건 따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6년 만에 그가 거부가 되었습니다. 야곱의 능력으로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된 겁니다. 모세가 나이 40에 그의 능력으로 민족을 바꿔보려고 했어요. 서로 싸우는 사람들 데리고 너희들 왜 싸우냐 이러면 되겠느냐. 민족 계몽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을 바꿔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는 살인자라는 낙인만 찍히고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나이 80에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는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의지했을 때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만 바라보았을 때 물 위를 걸었는데 자기 자신을 바라보니까 바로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주님을 찾아옵니다. 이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떠나서 그것을 넘어서. 제자들에게 부족했던 것은 그들의 자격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경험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주 내용의 이유가 뭡니까? 뭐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달라고? 그거보다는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한계를 뛰어넘는 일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 그리고 지혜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에 부딪혀 있습니까? 무엇에 막혀 있습니까? 무엇이 도대체 안 되고 있습니까? 내 생각으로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짐 싸서 미국으로 가려고 막 하고 있는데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교회는 안 하려고 했는데 개척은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 가지를 놓고서 기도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50가정. 50가정이 함께 신앙생활하자. 그냥 목사님 해서 설교해 주시고 신앙생활 하자. 50가정이 그렇게 함께 하자 그러면 어느 분은 이거를 뭐 제가 교만해가지고서 50가정이라고 했다고 하는 오해하는 분들인데 그건 아니에요. 50가정이라고는 저에게 한계였습니다. 불가능한 숫자, 가능한 숫자가 아니라 불가능한 숫자. 그것을 이루면 하나님이 뭔가 하라고 하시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겠다, 그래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그 숫자였습니다. 한계, 한계.
2017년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 그 자리에 계셔서 알겠지만은 100가정이 넘게 왔어요. 그때 떡국떡 80개 준비했었거든요. 1kg짜리. 다 나갔는데 100가정이 넘게 온 거예요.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하고 교회 거기서 다음 주부터 교회 예배합니다 하고서 어린이집으로 오세요 했잖아요. 1년 반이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200가정에 성도 550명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박수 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뭘 느끼는지 알아요? 요즘? 멈춰 있어요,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보면은 처음 시작할 때 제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50가정도 안 됩니다. 뭐 해봐야 뭐 10가정이나 될까. 제 능력으로는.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은 50가정을 넘어서 100가정을 넘어가게 하시는데, 주섬김교회가 1년 반을 지나오면서 우리 여러분 성도님들과 저와 같이 해온 것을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것은 어쩌면 200가정에 550명이란 얘기예요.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그 선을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다른 거 없어요. 기도해야 돼요. 많이 모여서 대형교회를 이루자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멈춰있지 말자라는 얘기예요. 뭔가 저는 요즘 느끼는 것이 그거예요. 뭔가 멈춰있구나. 뭔가 멈춰있구나라는 것. 그 멈춰있다는 것은 뭔지 아세요? 내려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내려가는 거는 성도의 숫자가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돼요. 어느 순간에 이렇게 이루었었는데 과거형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러분, 옛날에 내가 열심히 했었는데 과거형이, 신앙생활은 여러분 과거형이 돼서는 안 돼요. 현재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 현재형의 상태를 알고 앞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이제 주섬김교회가 여러분들 지금 안주하면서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빠른 시간에. 지금 과연 우리의 상태가 어떠냐? 어쩌면 섣부르게 마귀 치겠다고 귀신 내쫓겠다고 달려드는 제자들의 모습이 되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와 염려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냐? 다른 거 아니에요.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뭐 필요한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이 시점에서 해야 될 것은 뭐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해이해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능력이 잦아들거나 줄어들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신앙을 유지해가며 또 하나님으로부터 맡겨진 사명 온전히 이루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섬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고 또 맡겨진 사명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 한계를 알고 주님 앞에 나온 그 아이의 아버지처럼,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는 그 아이의 아버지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삶, 가정, 자녀, 그리고 교회, 우리의 신앙 주님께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 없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열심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을 챙겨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